안녕하세요. 원마크라메입니다. 오늘은 모루 도어벨을 만들어 볼게요. 모루 철사를 이렇게 반 접은 상태에서 준비해 주세요. 끝을 맞춰서 이렇게 쭉 밀어주시면 반듯한 절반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접힌 상태에서 이 우드링을 감아줄게요. 우드링 앞에서 뒤로 넘겨서 한 바퀴 감아줄게요. 지금 여기 이 접힌 부분을 감아줬고요. 보면은 이렇게 모양이 되죠. 이 상태에서 우드링에 모루철사를 감아주세요. 이 감은 방향 그대로 철사를 감아주시면 돼요. 모루철사를 최대한 꼬이지 않게 일정하게 감아주셔야 모양이 예쁘게 나와요. 자, 이렇게 우드링이 조금 남아있으면 거의 이 끝부분은 한 줄씩 감아서 모양을 잡아줄게요. 이 모루철사 끝을 이렇게 눌러줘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쪽도 한 번 더 감아서 이 모루철사를 감아주면은 뽀글이 털 느낌 때문에 마감이 보이지 않고 이렇게 똑같은 모양으로 감기게 돼요. 자, 쉽게 이렇게 원형이 감아졌어요. 이 끈 한 줄을 준비해 주시고요.
끈을 이렇게 모루에 걸어주세요. 끝을 맞춰서 이렇게 절반 위치에서 이렇게 걸릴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양쪽 끈을 두 번 묶어서 고정을 할게요. 먼저 이렇게 X자로 한번 묶어주시고요. 여기서 잡아당겨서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X자로 묶었을 때 세게 이렇게 잡아당겨서 최대한 이 끈 부분이 덜 보이게, 잘 보이지 않도록 최대한 힘을 줘서 이렇게 감아주세요. 힘을 줘서 이렇게 감으면 이 부분이 이렇게 이 털 안으로 쏙 들어가서 잘 보이지가 않거든요. 끈 부분이 보이지 않게 털을 잘 살려서 정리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번 묶인 상태에서 X자로 한 번 더 묶어줄게요. X자로 이렇게 묶어주시면 완벽하게 고정이 됩니다. 움직이지 않고 단단하게 고정이 돼요. 이렇게 만들어 주셨으면 이번에는 이 두 줄을 함께 잡고 걸이끈을 만들어 줄게요. 지금 이 왼손으로 거는 고정끈 부분 원하는 위치를 먼저 이렇게 잡아주신 뒤에 한 바퀴 동그랗게 돌려서 고리 모양으로 만들어 주신 뒤에 이 두 줄의 끈을 이 고리 뒤에서 앞으로 통과시켜 주시는 거예요. 여기 사이에서 빼내줄게요. 자, 이렇게 통과시켜주고 이 줄, 두 줄을 함께 잡아당기시면 이렇게 거는 끈이 고정이 되거든요. 걸이끈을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이 걸이끈이 너무 길면은 저는 안 예쁜 것 같아서 조금 짧게 고정을 해볼게요. 걸이끈은 원하시는 길이감으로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길지 않게 이 정도로 고정을 해줬어요. 이 부분이 이렇게 거는 끈이 됩니다. 이렇게까지 해주셨으면 이 묶은 부분 바로 위쪽을 짧게 잘라볼게요. 거는 고정끈을 짧게 잘라줬고요.
이제 구리종을 여기 밑에 고정해 줄게요. 구리종이 검정 끈을 모루 앞에서 뒤로 보내줍니다. 이 고리 부분이 모루 뒤쪽으로 이렇게 오게 되거든요. 이 부분에 이 종을 통과시켜서 고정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종을 통과시키고 쭉 잡아당겨서 이 밑에도 마찬가지로 이 끈이 보이지 않게 이렇게 잡아당기시면 돼요. 자, 그럼 일자로 얘가 예쁘게 걸렸는지 먼저 확인해 주시고요. 끈 부분과 이렇게 맞은편에 일자로 걸려 있으면 이렇게 걸려 있으면 됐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폼폼이를 붙여주면 됩니다. 폼폼이를 붙이기 전에 이 위치를 먼저 잡아줄 건데요. 그 위에 자유롭게 올려서 모양을 잡아주셔도 되고요. 일단 저도 한번 올려볼게요. 흰색을 먼저 잡고 제일 위에 중앙에 제일 위쪽으로 하나를 뒀고요. 양옆으로 똑같은 흰색을 모양을 잡아줄게요. 그리고 밑에 부분도 이렇게 모양을 잡아줬어요. 약간 이렇게 다이아 모양으로 콕콕콕콕 점 찍듯이 이렇게 폼폼을 위에 올려줬어요. 그 다음에는 여기 오렌지 색깔을 얹어볼게요. 이 흰색 사이에 중앙에 얹어줬어요. 그리고 이쪽도 흰색 사이에 중앙에 안쪽으로 얹어줬고요. 다시 흰색 사이에 바깥에 중앙 쪽으로 얹어줬고요. 마지막 흰색 사이에 안쪽으로 얹어줬어요. 그럼 여기는 안쪽이고 여기는 약간 바깥 방향으로 이 흰색 부분을 기준으로 이 사이에 이 오렌지 색깔을 자리를 잡아줬어요. 이제 이 노란 색깔을 자리를 잡아줄게요. 이 노란 색깔을 방금 올렸던 이 오렌지 색깔 기준으로 맞은편에 이게 똑같이 이 흰색 사이에 얘네는 이제 바깥에 중앙 바깥쪽으로 해주고요. 요거도 오렌지 색깔 맞은편에 이러면 이제 같은 비율로 모양이 들어가서 저는 이게 제일 예쁜 것 같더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렌지 색깔 맞은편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오렌지 색깔 올렸던 곳 맞은편에 이렇게 모양을 잡아줬어요. 저는 이 모양대로 목공풀을 붙여서 완성을 해볼게요. 목공풀을 사용해서 붙여주시면 돼요. 목공풀 붙이실 때는 모루 살짝 들어주시고요. 봐뒀던 위치에 풀을 이렇게 촘촘하게 붙여주시면 돼요. 풀 붙이고 한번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게 붙이자마자는 이 폼폼이 튼튼하게 붙지 않거든요. 이렇게 해서 하루 정도 잘 말려주셔야지 폼폼이 단단하게 붙어요. 그러니까 이거 붙이실 때는 최대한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해서 붙여주세요. 올려둔 이 폼폼 부분을 하나씩 전체를 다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목공풀이 지금은 이렇게 하얀색이잖아요. 이게 이렇게 마르면은 색깔이 투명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풀이 많이 나와도 걱정하지 말고 이렇게 촉촉촉 살짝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이 위로 단단하게 붙여주시면 돼요.
자, 요 마지막 흰색까지 풀을 붙이면 이거 저는 요거 샘플 목공풀을 다 붙여줬거든요. 이렇게 붙인 부분을 손으로 살짝 눌러서 단단하게 고정될 수 있게 살짝만 눌러줄게요. 자, 이렇게 귀여운 도어벨이 완성됐어요. 이 상-, 이 상태로 문에다가 걸어주시면 되겠죠?